비행기 타고 장거리 여행 가셨는데 어, 내가 원하는 메뉴가 없다고 승무원이 얘기했을 때 얼마나 괴로우셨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는 오늘 밀초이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음.
아, 딱 제 얘기네요. 제가 며칠 전에 다낭을 여행을 다녀왔는데 카트가 두 대가 딱 만나는 자리에 제가 앉은
아, 맞다.
음.
거예요. 어, 정말 딱 승무원이 정말 죄송합니다만 뭐뭐와 뭐뭐가 실렸는데 뭐뭐가 다 떨어졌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안 먹어요 했어요.
<gasps> 어. <laughs>
승무원 너무 힘들어했을 것 같아.
아니, 근데 정말 배고프지 않았는데 seafood noodle이었는데 그 누들이 있으면 한번 먹어보려고 했어요.
음.
근데 딱 그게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별로 먹고 싶지 않아서 괜찮다고 물만 두 잔 드세요. 그랬어요.
근데 승무원 표정은 어땠어요?
그러니까요.
당황하죠.
어 아니 그럼 비행 내내 신경 쓰이잖아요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옛날 비행할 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안 드신다는 승객이 있으면 너무 신경 쓰여
어, 맞아.
음.
어, 저도요.
갖고 싹싹싹싹 정말 빌고 싶은 마음이었던 거예요.
엄청 스트레스 받잖아, 밀초이스 안 되면.
알겠
특히 왜 유럽 노선 inbound.
들어올 때.
예.
음.
물어볼 필요도 없어요. "비빔밥이요." 그냥 "손님."
음.
이러면 "비빔밥이요." 백 퍼센트 다 비빔밥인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그냥 초이스가 비빔밥 all 소진하고 나서 나머지 양식이 서비스 될 정도로 유럽 노선은 항상 왜 그랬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거 왜 그런지 아시죠? 그 해외 유럽은 한식이 엄청 비싸고
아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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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.
특히 이렇게 그룹 여행 가시면 계속 파스타하고 피자만 드신 거야. 뭐 이태리, 뭐
아.
음음음음.
프랑스, 뭐.
아.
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한식이 그리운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
아.
구, 뭐 구박 십일, 뭐 십박 십일일 갔다 오셨는데 나는 꼭 비빔밥을 먹을 거야. 이러고 딱 비행기 탔는데.
그래서 메뉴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.
아, 근데 중요한 건 그게 밀 탑재되는 ratio가 있잖아요.
<laughs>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아무리 많이 탑재돼도 한 육십 퍼센트? 칠십 퍼센트 비빔밥
음 맞아요.
음 음.
실렸는데 이미 다 서비스하고 나중에
칠십 퍼센트까지.
<laughs> 그래서 정말 화를 내시는 분도 여럿 보고 "안 먹어요."
양식만 남아서.
이런 분도 보고.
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 저는 심지어 이런 분 "그러면 저는 미역국이라도 좀 주시면 안 될까요?" 이런 분도 봤어요.
아.
저 그런 분 봤어요.
너무 드리고 싶지만.
햇반에 고추장만 주세요. 이런 분 없었어요?
아.
있었어요, 있었어요.
햇반 혹시 응.
있었죠.
맞
햇반이라도 있으면 쪼끔 마음이 편해요.
다행이지.
아 맞아, 맞아.
"양식에 햇반이라도 드리겠다." 하면 오케이 하시는데 햇반도 없을 때.
음, 음.
<laughs>
맞아요.
아 답답하죠.
맞아요. 맞아요. 근데 그나마 한 그 다음에 생긴 게 저희가 라면 서비스가 생겼잖아요.
아 맞아요.
컵라면.
음.
같이 음.
그래서 컵라면이라도 갖다 드리면 양식에
음.
그나마.
조금 그나마 괜찮았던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기억이 나네요.
그러니까 승무원들의 이 불안한 마음이 느껴지는 게 저는 진짜 배가 안 고팠어요.
괜찮은데.
그리고 물만 두 잔이면 됐어요. 왜냐하면 비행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. 네 시간 십 분?
음 음 음.
근데 이 승무원이 와 가지고 계속 "물 더 드릴까요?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?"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"아 진짜 괜찮다고. 진짜 괜찮아요."
아니, 그 얘기하니까 또 생각나는데 우리 남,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있어요.
이랬지.
딸이 있고. 근데 아들은 비행기 타서 뭘 먹으면 계속 체하는 거예요. 아기
아, 소화가
어.
때.
안
아기 때.
아 아
되는구나.
어,
아 네네네.
음.
그래서 얘가 그 경험이 있으니까 트라우마가 있어서 얘는 비행기를 딱 타면 밥을 안 먹어요.
<gasps>
원래.
아.
아.
어릴 때 한 뭐 일곱 살, 여덟 살 이럴 때.
어,
어.
근데
<gasps> 아기 때도요?
애긴데도.
어, 어, 근데 얘는 안 먹어. 왜냐면 자기가 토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그러면 승무원들이 계속 와서
음 음.
신경 쓰여.
어, 언제 드릴까요?
<laughs> 어.
뭐 라면이라도 드릴까요? 아니면 뭐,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계속 아니요, 괜찮아요.
<laughs>
너무 민망해하는 거야. <laughs> 자기가 민망한 거야. 너무 승무원이 찾아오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그 마음을 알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
어.
음.
아, 이거 그것도 기억 안 나요? 우리 혹시 예전에, 지금도 실리는지 모르겠다. 밀초이스가 세 가지인데 세 번째 밀, 메뉴가 연어 샐러드라는 게 있었어요.
아.
물론 많이는 안 실려요. 이게 십 퍼센트인가 밖에 안 실렸던 것 같아, 내 기억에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음.
근데 이 두 개가 그럴듯 뭐 비빔밥 하나 아니면 양식 하나 뭐 비프나 아니면 피시 뭐
음 음 음
맞아요.
이런 건데,
음.
음.
근데 이 양이 사실 작잖아요.
볼륨이
맞아요.
볼륨이 작잖아요.
작죠. 음.
그래서 결국은 다 서비스하고 나면 샐러드만 남은 거.
크루밀이죠 뭐.
그래서 우리가 다 먹었는데 배고프지 않았어요?
<laughs> 아 그쵸.
배고프죠.
음.
아니, 이게 그래도 토핑이 치킨이면 손님들이 좀 드세요.
그나마 괜찮아. 어.
근데 연어 아니면 위에 토핑이 없으면 정말 초이스가 안 돼요.
맞아.
그러니까.
그러면 크루밀 갖다 다 드리고 승무원 밀이 되는 거죠.
그러니까. 아니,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해요.
<clears throat>
사실은 아무리 내가 다이어트를 하는 평소에 그런 사람이라도 비행기를 타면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은 약간 그런 뭔가, 아니면 내가 낸 돈이 있으니까
음. 그렇죠.
<laughs>
좀 본전을 뽑고 싶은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아 맞아요.
마음에서 좀 온전한 밀을 먹고 싶다.
<laughs> 맞아요.
약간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?
샐러드는 좀 약해.
음. 어, 저만 그런 거
음.
어, 맞아요.
아니죠?
당연하죠.
<laughs> 그래서 그 샐러드가 이렇게 남았나 봐요.
<laughs>
아, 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결국은 막 비즈니스 클래스 선배님이 뭐 밀도 좀 갖다 주시고 뭐 저희가
맞아요, 맞아요.
음.
음.
뭐 간식도 갖다 먹고 막 이러면서
음.
음.
배를 채웠던 기억이 납니다.
음.
아, 맞아요.
<laughs>
저는 지금도 밀초이스 안 되는 꿈 꾼다니까요.
내 말이.
아니 그래서 비행할 때 밀 초이스만 잘 돼도 어 성공이다
아.
성공!
맞아,
비행.
해피!
완전.
예.
그날 너무 해피한 날.
맞아요.
사무장님들도 너무 좋아하고. 하, 그래서 혹시 뭐 이 영상 보시고 만약에 비행기를 탔는데, 어, 내 앞자리에서 하필이면 <laughs> 밀이 떨어졌다. 어, 원하는 식사를 못 하셨다 하더라도 너무 승무원한테 많이 화내지는 마시고, 예, 좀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원하는 식사를 못 하시더라도.
네.
네.
혹시 밀초이스가 안 돼서 못 드신 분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게스트로 초대해드리는 <laughs> 영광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게스트 초대해드릴. 저희가 식사를 한번 쏘죠 뭐. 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꼭 연락 주세요. <laughs>
<laughs>